주님의 은혜가 오늘 귀한 삼 부 예배 오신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봉독한 말씀, 교회의 머리는 누구세요? 그리스도 예수님이다. 머리다라고 했을 때 우리들은 생각할 때 지도자를 생각할 수도 있고, 또 머리다라고 생각할 때 가장 높은 곳을 생각할 수도 있고, 머리라 그러면 아무튼 좋은 의미, 그리고 거기에 조금 더 여러 플러스를 한다면 뭐 권세 있는, 뭐 힘이 있는 이런 것을 또 머리라고 할 때 우리들이 뜻하고 또 그렇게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셨는가를 우리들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오늘 주일 이 부 예배 때도 말씀을 드렸죠. 속량이라고 하는 뜻, 속량이라고 하는 뜻에 관해서 우리들이 함께 나눴습니다. 우리들의 죄를 대신 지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폴루트루시스, 헬라어로 값을 주고 샀다. 영어로 리뎀션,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리뎀션이라고 하는 것은 속전이라고 하는 건데 값을 주고 샀다라고 하는 것인데, 우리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님은 자기를 십자가에 죽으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세상에 생각하는 머리와 다른 것이죠. 세상에 생각하는 머리, 그 권세라고 하는 건 약자를 짓밟고 권력을 통해서 억압을 하고 거기서 머리가 되고 거기서 우두머리가 되고 거기서 힘을 갖지만, 예수님이 머리라고 하는 것은 그 주님의 머리의 권위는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죽으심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들이 잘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은 세상에서 말하는 지도자와 교회에서 말하는 지도자는 다른 거예요. 세상에서 말하는 지도자는 유능함과 힘과 자기 갖고 있는 어떠한 뭐 재력 이런 것들로 사람들을 다스리는, 거기서 힘의 그러한 출처가 되었지만, 교회 지도자는 뭐예요? 주님과 같이 죽는 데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지도자력의 지도력이라고 하는 것은 죽는 데서 나오는 것이지, 자기를 내세우고 또 자기를 위하는 것, 거기에서는 교회의 지도력이 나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알고 우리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하시게, 어떻게 하심으로 우리들에게 머리가 되셨다? 죽으셨다. 십자가에 죽으셨다. 그분이 우리들의 뭐요? 머리다. 그렇기 때문에 머리이신 그분의 몸인 우리들은 어떻게 돼요? 당연히 그분과 같이 죽어야 되는 것이죠. 머리 따로 몸 따로일 수는 없는 것이죠. 머리 따로 몸 따로일 수는 없는 겁니다. 머리가 곧 그 생명의 근원이기 때문에 머리라고 하는 것이 갖고 있는 그 모든 것을 뭐요? 몸은 그대로 하달받고 따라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들 몸, 죽으심으로 머리가 되신 예수님, 그의 몸인 우리들은 어떻게 되는가? 에베소 사 장 십육 절에 말합니다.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우리들이 주님의 몸이고 거기에서 뭐요? 각 마디를 통하여. 그러니까 우리들은 각각 뭐라 그러는 거예요? 몸의 지체라고 하는 것이죠. 몸의 지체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가 아니에요. 여럿입니다. 우리 몸 안에도 얼마나 많은 기능들이 있습니까? 대표적으로 손도 있고 발도 있고 눈도 있고 입도 있고 귀도 있고, 그뿐 아니죠. 세세하게 몸의 기능을 다 따져가게 되면 얼마나 많은 기능들이 우리 몸에 있어요. 그 모든 것들은 다 각각이지만 그 각각은 뭐요? 별개로 각각이 아니라 주님의 몸에 붙어있는 지체로서의 하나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먼저 생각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죽는다라고 할 때 무엇이 먼저 죽어야 되는가? 나는 나 혼자가 아니다. 혼자가 편해요? 둘이 편해요? 말할 것도 없어요. 뭐 백 명, 뭐 열 명, 무슨 뭐 다섯 명, 두 명이 됐든 아무튼 한 명 이상만 되면 불편해요, 안 불편해요? 아, 내가 조금 수련회 기간에 피곤해서 우리 대학 청년들이 조별활동 가는 시간에 그 방에 잠시 쉬려고 들어갔어. 그 방에 잠시 쉬려고 들어갔는데 여러분이 생각할 때 그 이십 대 남자 청년들이 있는 그 방에 네 명이 있는데 그 좁은 데 학생 이 층 침대를 두 개를 놔가지고 네 명이서 쓰는 그 방에, 남자 청년들이 쓰는 그 방에 내가 잠시 쉬러 들어갔는데 들어갔을 때 쉴 만한 마음이 들겠어, 안 들겠어요? 쉴 만한 마음이 들겠냐고. 아, 여러분들, 여러분들 아이들 키워봤잖아. 아이들 키워볼 때 방이 어때요? 야, 우리 누구도 거시기 하더만, 거시기 하더니, 우리 누구도 거시기 하더니, 결혼하더니 집에는 먼지 하나가 없대. 아니, 남자 네 명이 쓰는 거기에 내가 쉬고 싶어 들어갔는데 쉴 만한 마음이 들겠냐고. 뭐 사방에 뭐 정신이 없어. 그래가지고 한쪽에 내가 이렇게 하고선 잠시 누웠다니까. 이거는 뭐요? 네 명이 돼도 그렇게. 교회는 네 명도 넘고 열 명도 넘고 백 명도 넘고 천 명도 넘을 수 있지. 불편해요. 그러니까 그게 죽어야 돼. 여럿이 있는 것이 불편하다 생각하는 걸 죽어야 돼. 뭐요? 여럿이 나와 같은 한 주님의 몸이다라고 생각해야 돼. 여기부터 죽어야 돼요. 그게 교회 생활은 그게 돼야 돼. 이거는 세상 말로 사회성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우리 아이들은 어릴 때부터 사회성이 참 좋았어요. 어디 뭐 수련회를 가든 어떤 모임을 가든 잘 어울리고 친구들 잘 사귀고 이런 게 아이들이 참 좋아서 제가 그 부분에서 흐뭇하게 되는데, 죽어야 된다는 게 교회에서 뭐요?
우리들은 예수님 몸의 각 마디, 그 각 마디가 우리 몸에 수백 개, 수천 개가 넘듯 교회는 다양한 사람들이 많아. 거기부터 죽어야 돼요. 거기부터 내가 편한 걸 생각하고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려고 하고 하면 그 사람은 주님의 몸이 되는데 거기서 어려움을 겪는 거예요. 요즘은 다 가정마다 아이들이 한 명이잖아요. 대부분 다 한 명이기 때문에 집에서 그렇게 어렵지 않은 한, 집에서 그렇게 어렵지 않은 한 다 편하게 다 자라요. 요즘 아이들은 다 편하게 자라요. 그렇게 편하게 자라는 아이들을 수련회다, 뭐 선교다 이런데 몇십 명씩 한 장소에 몰아놓고 하려봐. 그게 얼마나 힘든지. 근데 훈련이 된 아이들, 그리고 말씀으로 내재된 아이들은 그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성가스러운 존재가 아니라 나와 같이 모여 한 공동체라는 걸 느껴. 그러니까 자기가 벌써 죽는 거지. 여럿이 있으면 내가 하는 걸 좀 덜 해야 되기 때문에 벌써 거기서 배려가 나오는 거예요. 남들을 배려해야 되고, 또 내가 먼저 가는 것보다 남들을 먼저 생각을 해야 되고. 지난번에 지유하고 있다가 아, 지유야 같이 가자. 은유 데릴라? 난 나가 있었어. 한참이도 안 나와. 전화를 했어. 너 뭐하니? 그랬더니 목사님 내 뒤에 있는 거 아니냐고. 나같이 먼저 나가면 안 돼. 같이 데리고 나가야지. 그런 경우 한두 번이 아니에요. 조심을 해. 저도 같이 움직이려고. 그게 죽는 거다. 여럿이 있는 거를 불편하게 생각하는 것부터 그걸 없애야 된다. 우리 주님의 몸이에요. 가끔 지체지만, 나와 같은 지체지만 나의 마음에 안 드는 지체도 있어요. 솔직히. 손이 발도 마음에 안 들 수 있고 성경에 나오잖아요. 비유로. 눈이 귀가 마음에 안 들 수도 있고 다 있어요. 그러나 만약에 귀가 듣지 않으면 눈도 있으나 마나 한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죽어야 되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뭐예요? 도움을 받는다. 무슨 말이에요? 지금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혼자 아이들이 대부분 자라기 때문에 다 부모님들이 모든 걸 해줘요. 요즘 아이들 보게 되면 가방만 들고 학교 가는 거지 하는 게 뭐가 있어요? 거의 없지. 부모님이 다 해주죠. 우리 때는 부모님이 해줬어요? 우리 때는 그냥 가방만 하나 사주고 너 알아서 해. 그러면 뭐 학교가 한 시간 돼도 그냥 걸어가야 되고 다 자기가 알아서 해야 되지. 지금은 아이들이 학교 가서 자기가 앉는 거 외에는 자기가 하는 게 별로 많지 않아요. 부모님이 다 해주니까. 도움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지금 그런 환경에서 자랐기 때문에 내가 누구를 도와준다라는 걸 잘 생각하잖아. 왜? 내가 다 부모님한테 그렇게 도움받고 자랐기 때문에. 두 번째 죽는 건 뭐예요? 나도 도움을 받아야 되고 다른 사람도 도와줘야 된다. 이게 죽어야 되는 거예요.
나는 다 부모님이 해주니까 다른 사람도 도와줄 필요 없지. 이게 벌써 여기서 이건 공동체가 여기는 조금 여기서 힘든 거예요. 그걸 알아야 돼. 나도 도움을 받아야 되는 존재고 저 사람도 도움을 받아야 된다. 저 사람이 이런 일이 있다? 저 사람이 이런 일이 있는데 그게 나하고 무슨 관계야? 그때 뭐를 생각해야 돼요? 그 사람도 나와 한 머리이신 예수님의 몸이다. 이걸 생각해야 돼요. 도움에서 뭐 해야 된다고요? 거기서 죽어야 돼요. 네. 나도 도움 받아야 되고 저 사람도 도움 받아야 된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어서 같은 부류의 말씀입니다만은 연결되고 뭐요? 결합돼야 된다. 연결과 결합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지금 앞에 설명한 부분과 거의 일맥하는 말씀인데, 손이 따로일 수가 없고 발이 따로일 수 있고 따로일 수가 없고 한 몸에 다 붙어 있듯이 연결되고 결합된다고 하는 건 우리가 모두 우리가 모두 뭐요? 결합되어야 한 몸이 되는 거예요. 예, 결합돼 하나가 되는 거예요. 저 사람은 우리 교회에 좀 없었으면 좋겠다. 아니에요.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 사람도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지체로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소중한 영혼인 줄로 믿습니다. 그 내가 보기에 흠이 있어 보여도 그 흠 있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우리들이 한 몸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죽어야 되는 거예요. 나 저 사람을 갖고 있지, 갖고 있고 싶지 않다. 그래서 군대 생활 하면서 남자들은 군대 생활 한 분도 있으시고 앞으로 군 생활 할 분도 있겠지만 요즘은 참 좋아졌어요. 내무반도 다 일 인 내무반이 돼가지고 한 사람 딱딱 잘 수 있는. 우리들은 그냥 옛날 어릴 때 거실 마루 있죠? 넓은 마루. 그 나, 마루 거기다가 삼십 명, 사십 명이 그냥 반듯이 누워가지고 잠을 자니 옆으로 누울 수도 없고 또 옆으로 누웠다가 고참들한테 막 호되게 막 혼나고 맞고 그냥 반듯이 이렇게 자야 돼요. 그 조그만 공간에 육십 명, 칠십 명을 그 거기서 자라고 하니, 한 내부 자라고 하니 그 얼마나 거기서 불편해요. 그러니까 막 성가시고 막 이런 일들이 많이 있죠. 그런데 그렇게 있을지라도 그 부대원 육십 명이면 육십 명이 다 있어야 한 부대 역할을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결합과 연결인 거예요. 저 사람은 좀 없었으면 아니에요. 그 사람이 함께 있을 때 우리는 우리 교회다. 다른 교회를 보게 되면 다른 교회는 다 훌륭하고 예쁜 사람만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저 교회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 교회에 있으면 좋겠다. 아니에요. 우리 교회 가장 예쁘고 아름다운 분들을 보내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결합과 연결되어 한 몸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이후의 말씀도 다 같은 맥락의 말씀이죠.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 그러니까 어느 지체가 됐던 하나님이 그 지체에게 준 분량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이만한 일이고 우리가 보기엔 요만한 일 같아도 이만한 일이 됐던 요만한 일이 됐던 다 주님이 그 분량대로 주신 거기 때문에, 달란트 비유가 그렇잖아요.
우리가 보기엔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지만 우리가 보기에는 차이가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 보기에는 차이가 있는 게 아니죠. 왜? 이 사람은 다섯 달란트를 맡길만 하니까 다섯 달란트 준 것이고 저 사람은 두 달란트를 맡길만 두 달란트 준 거지. 동일한 건 거예요. 우리가 보기에 차이가 있는 것이지 하나님은 그 분량에 맞게 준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보기에 연약한 형제도 뭐요? 그 사람이 해야 될 분량한, 그 사람이 해야 될 그 분량이 있는 거예요. 우리 교회 우리 이영수 집사님이 주일마다 오시는데 교회 와서 뭐 하세요? 몸이 불편한데 뭐 하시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식사만 드리면 드시, 잡수는 것 같잖아. 그런데 그러신 것 같은데 오는 분들 다 알아요. 지난주 안 왔다, 요번 주 오신 분이면 다 알고. 그리고 저랑 제가 항상 차 운행을 하잖아요. 모시고 오잖아요. 보면 꼭 찬송을 해요. 그 곡조도 안 맞는 찬송을 계속 해요. 아마 나 있어서 눈치 보느라고 찬송을 하는지 그건 잘 모르겠는데 그게 그분에겐 그 분량인지 모르지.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은데 우리가 보기에는 여력하시니까 모르는 것 같은데 누구 오면 다 알아보고 한번 인사하고 그 언어도 기능이 약하시니까 말도 못하면서 그 어눌한 말투로 환영하고 이렇게 막 이렇게 아는 척 해주시고 하는 거. 그분은 그게 분량이시겠지. 그러면 그 분량이 작다고 할 수는 아니죠. 그분에겐 그 분량이니까 하나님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결론은 십육 절 후반에 뭐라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사랑 안에서 뭐예요? 스스로 세우느니라. 우리 모두가 머리 되신 예수님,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은 어디서 권위가 나온다? 죽음에서 나왔다. 그게 사랑이죠. 그 죽음의 사랑 안에서 우리 모두가 세워가는 줄로 믿습니다. 죽음에서 사랑이 나오는 것이고 거기서 뭐요? 우리들이 이렇게 아름다운 주님의 몸으로 세워가는 은혜가 있길 바라고, 오늘 이 말씀을 나눈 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여름이 되면 우리가 지난 이박 삼일 동안 우리 중고 대청 여름 캠프도 했고 또 우리 교회에서 돌아오는 토요일이면 우리 성도님들이 여러 여건이나 환경 같은 거 우리 맞춰서 우리 함께 우리 King of Kings 영화도 관람을 하고 또 우리 팔월 끝나고 마지막 주 지나고 나서 우리 성도님들이 함께 우리 수련회도 하고 이런 모든 것들 시간은 그 시간을 갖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머리신 예수님의 몸임을 더욱더 확인하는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각 마디 그 마디마디 주님의 지체로운 것을 더욱더 사랑하고 우리가 결합되어 있고 당신이 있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있을 수, 우리 교회가 존재합니다. 당신의 지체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세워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 세워져 갈 수 있는 우리 청아비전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